안녕하세요. 타파웨어 팝콘 팀장입니다. 오늘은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시리즈, 어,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타파웨어 오백 밀리리터 에코 물병이랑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 세트 소개시켜드려요. 어, 먼저 고객님들 컬러 테라피 한번 하세요. 색상 정말 봄봄하죠. 어, 타파웨어 물병 같은 경우는 쓰던 것도 잠깐 어디 두면 사라져버리는, 어, 정말 누가 가져가고 없는 탐나는 예쁜 물병이잖아요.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한 사람이 일주일간 먹는 미세 플라스틱의 양이 신용카드 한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물 많이 마시는 게 건강하다고 했으니까 물 많이 마셔야지 하고 뭐 페트병에 들은 물을 마시면 미세 플라스틱이랑 함께 죽은 물을 드시는 건데 내 몸뿐만이 아니고 뇌에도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쁘고 좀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심하실 수 있는 타파 물병에 딱 내 물 가져다니면서 건강한 물 드세요. 음, 이렇게 허리가 잘록 들어가서 잡기도 좋고요. 이런 콜라병 모양 물병은 얼리셔도 되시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달린 꼬다리, 어, <laughs> 통해서 이게 그냥 이렇게 한 바퀴만 돌리면 물 절대 안 새고 안심하고 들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날이 더워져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마셔줘야 한다고 이제 이맘때부터 가장 많이 찾으시는 사이즈고요. 보통 물병은 한 사람당 두 개씩은 필요하잖아요. 하루 쓰고 그동안 씻고 말리고 해야 하니까요. 어, 그래서 보통 이렇게 두 개씩 많이들 하시고 또 손주들, 자녀분들 나눠주셔도 정말 잘 챙겨 드-, 다니실 거예요. 요 에코물통 오백 밀리리터 네 개 세트고요. 모두 파스텔 톤으로, 어, <laughs> 진짜 연보라색, 뭐 레몬색, 하늘색, 민트색, 어, 진짜 다 고민될 정도로 너무 색상 예쁜데요. 육만 팔천 원짜리 삼십 퍼센트의 멤버 추가 십 퍼센트 세일해서 네 개 사만 이천팔백사십 원에 챙겨가시면서 건강한 물 드세요. 그리고, 어, 정말 세척고 귀여우면서 환경 호르몬 걱정 없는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입니다. 고객님들 꽃놀이 가실 때, 어, 데리고 가면 기분 전환도 확 되시겠죠. 이거는 정말 받아서 심-, 실물 보시고 더 좋아해 주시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과일도 싸가셨다가 껍질은 이제 비닐 쓰시지 마시고 그냥 다시 요 통에 담아 오시면 되시겠죠. 이게 또 요렇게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나가기도 참 편해요. 음, 이거 칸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한 칸은 그냥 통짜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름이, 어, 십육 센티미터, 요게 십육 센티미터 정도고요. 용량은 오백오십 밀리리터예요. 그러니까 역시 밀폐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밀폐력 좋게 과일이나 김밥 넣어서 이렇게 쓰시다가, 음, 그리고 또 이제 하나는 뚜껑이 렌지 캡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캡 열어서 숨구멍 내주시고 삼 분 이내로 렌지 돌리셔도 되세요. 어, 그렇게 쓰시고 또 이제 나가실 때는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착착 네 단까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세트 구매하시면 이게 핸들 하나로 이게 사 단 연결해서 나가시면 정말 시선 사로잡는 예쁜 도시락이 됩니다. 이거 정말 활용도 좋죠. 근데 어, 제가 보고 헉, 증정품이 어, 이걸 준다고 했는데요. 어, 이번 달 이만 구천 원짜리 원터치 에코물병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증정을 해요. 이거 양념병으로도 쓰기가 사이즈도 참 좋은데요. 음, 이게 여닫기가 편해서 정말 많이 판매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잠금 장치도 있으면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기능성 뚜껑이라서 되게 물병 정가 자체가 비쌌어요. 근데 이 제품을 증정한다고 하네요. 이거는 손에 힘 없으신 분들부터 아이들까지 다 좋아해 주시는 물병이라서 나 한 세트, 뭐 손주 한 세트 이렇게 구매하셔도 좋고요. 또 이렇게 도시락, 물병 이렇게 색별로 깔맞춤 해놨으니까 취향 따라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원형 클릭 렌지 도시락 노랑 다홍 세트, 그리고 청록 하늘 세트가 있고요. 요거 삼만 사천 원짜리 도시락 멤버가 삼만 육백 원에 구매하시면 이만 구천 원짜리 원터치 에코물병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증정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어, 진짜 남은 사월도 늘 건강하고 행복한 봄 되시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세요.